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요즘 스타크래프트 영상을 한 번씩 올려드리고 있죠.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그 스타2에서 프로토스 병력 200을 빨리 찍는 걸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뭐 이제 실수도 많고 저야 뭐 그냥 일반인이고 아마추어인데 뭐 이제 저 같은 사람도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충분히 하실 수 있다는 거, 뭐 부실 골플에서 고통받는 분들, 뭐 이제 이렇게 기초적인 뭐 자원 소모량이나 운영의 개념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이런 영상을 재미삼아 찍어 올리게 되었습니다. 제가 컴퓨터 정의하고 지금 실험을 한 두 번 정도 해보고 있는데, 제가 병력을 한 170쯤 모았을 때 계속 얘가 쳐들어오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200을 빨리 계속 못 모으게 되던데, 일단 200 찍는 게 또 목표인 이벤트인 만큼 컴퓨터 난이도를 좀 확 낮춰가지고 이제 제가 빌드 오더에만 여러분한테 그 중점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빌드 오더만. 정예를 하니까 계속 병력 160, 170 모았을 때 자기는 병력 100밖에 안 되면서 나한테 쳐들어와요. 이제 컴퓨터 난이도를 이렇게 확 낮춰가지고 정예 미만은 뭐 전부 다 컴퓨터가 허접인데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자, 처음에는 뭐 첫 일꾼 당연하게 뽑으시고요. 이번엔 뭐 혹시나 경기가 좀 꼬이더라도 나 그냥 이 영상 올릴 거야. 자, 두 번째 일꾼까지 계속 찍어줍니다. pylon은 아직까지 짓지 않아요. 100원이 모이자 말자 pylon. 자, 이때 집중합니다. Pylon이 완성되면 바로 시간 증폭을 걸어서 일꾼을 더 빨리 만들 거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바로 one gate 올립니다. 그리고 일꾼을 하나 더 찍어요. 이 만드는 속도가 엄청 빠르거든요. 가스는 pylon 완성 직후에 일꾼을 만들고 나서 가스를 올립니다. 가스는 조금 늦게 지어도 상관은 없어요. 이렇게 있다가 또 100원이 모이면 또 즉시 두 번째 이거 pylon 수정탑을 추가해 줍니다. 일꾼은 계속 꾸준하게 찍어주시고요. 16마리가 넘어도 계속 찍어줍니다. 왜냐? 가스가 완성됐을 때 어차피 자연스럽게 일꾼이 3마리 또 소모가 되거든. 두 번째 시간 증폭 또 걸어줍니다. 두 번째 시간 증폭을 제가 조금 늦게 걸었죠. 이 지금 영상 두세 번 찍는 동안 계속 이 실수를 하게 되던데 <laughs> 좀 죄송해요. 나도 잘 안 되네요. 저 뭐 그냥 일반인이라서 저는 우리 초고수 프로 형님들 뭐 하시는 거 비하면 좀 부족함이 많을 거예요.
자, 인구는 22, 22쯤에 멈춰줍니다. probe 생산도 멈춰줘요. 아무것도 안 뽑고 안 지을 거야. 그러다가 인구 21 또는 22 아니면 23쯤에 이렇게 넥서스를 추가해줍니다. 그 다음에 일꾼을 뽑는 거죠. 그 다음에 일꾼을 뽑아요. 그 시간 증폭, 세 번째 시간 증폭은 일꾼이 아니라 이거 차원 관문을 빨리 만드는 곳, 거기에다가 다 갖다 퍼붓습니다. 일꾼은 계속 뽑아주시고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자, 요번에 이래가지고 150원이 모이면 이것도 두 번째 게이트를 추가합니다. 이때. 그리고 일꾼 꾸준히 찍어주시면서 100원 남는 즉시 수정탑을 찍어줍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일꾼은 계속 찍어줍니다. 계속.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적절한 타이밍에 pylon이 완성이 되죠. 막혔던 인구가 뚫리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그리고 앞마당 활성화되는 거 잘 간보고 계시다가 본진에 남아돌던 일꾼을 바로 보내줍니다. 그리고 앞마당 완성된 즉시 탐사정 2개 찍고 시간 증폭, 본진에도 한번 펌핑 시간 증폭, 그리고 dragoon 꾸준히 2게이트에서 dragoon 꾸준히 찍어줍니다. 추적자, 뭐 정확한 이름은 스타2에서 추적자지만 어쨌든. 자, 그리고 여기서 게이트를 늘리지 않아요. 인구 40 초반이 되면 긴장을 하세요. 인구 40 초반이 되면 긴장을 해야 돼. 여기서 400 모이는 즉시 40초 중반에 트리플을 잽니다. 트리플 빨리 잽니다. 그리고 이렇게 완성된 추적자들이 있으면 바로 다음 추적자 뽑아주시고, 요것도 그냥 이렇게 해야 되겠다. 또 pylon 이거 수정탑 지어주시고
동력이 공급되지 않는 지역입니다.
일꾼 찍어주시고, 자, 이제 또 게이트 추가, 게이트 추가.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트리플 확인 계속 해주시고, 일꾼이 남아돌아도 또 조금씩 뽑아줍니다. 세 번째 멀티를 위해서. 자, 참 pylon 안 막히게 조심하시고요. Pylon 나도 해보니까 계속 실수하게 되던데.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이제 pylon은 2개씩 추가를 해줍니다. 자, 지금 트리플이 완성이 됐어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목숨을 아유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내 목숨을 아유해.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일군 지금 56마리, 한 60마리 정도는 뽑아줍시다. 기본적으로. 그 정도는 돼야 자원 수급이 되니까. 인구 한 100이 될 때까지는 계속 뽑아줍니다. 가스 6분 20초.
나 여기 어둠.
인구 안 막히게 이것도 한번 확인해 주시고, 여기도 게이트 한 개 추가. 9게이트가 됐습니다. 이제.
공허는 차가운 것. 우리는 어둠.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나는
자, 인구 안 막히게 조심합시다. 9게이트는 꾸준히 돌리면 트리플의 자원이 남지 않습니다. 지금 보는 것처럼 남지 않아요. 자, 이 타이밍에 자, CX, CX 이렇게 이제 불사조, 가짜 불사조로 컴퓨터 멀티 체크 한번 해줍니다. 자, 남는 자원들 계속 지금 자원이 300 이상 안 넘어가죠. 자원을 팍팍 이렇게 소모를 해줍니다.
자, 인구가 또 조금 막히려고 하네요. 죄송합니다. 이런 게 없어야 계속 병력이 빨리 그 병력 수급이 되는데 어쩔 수 없이 아마추어라서 자꾸 이런 빈틈을 제가 또 노출을 하네요. 자, 여기 이래 남아돈 일꾼 이래 없는 곳으로 좀 보내주시고, 지금 돈이 조금 남지만 이때 pylon이 완성이 될 거야. 그렇지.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내 목숨을 아이어에. 연구 완료. 내 목숨을 아이어에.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아, 예, 9분에, 딱 9분에 지금 병력 200이 완성이 됐습니다. 아마 더 고수분들이 하면 한 15초? 한 15초도 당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제가 이제 허접인 제가 해도 뭐 이 정도니까. 예, 9분에 이제 200이 완성이 됐네요. 바로 러쉬 갑시다. 엄청난 병력들. 이제는 돈이 남아 돌기 때문에 이렇게 멀티를 이제 멀티 째는데 나머지 돈을 씁니다. 병력 200을 찍고 나면. 이게 컴퓨터 정예 상대로도 제가 전에 이런 식으로 여러 번 이겨봤는데 안타깝게도 이게 여러분들한테 막상 오늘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정예 상대로는 컴퓨터가 자꾸 병력 170쯤에 쳐들어오더라고요. 내가 참 그게 안타까운데, 그래서 허접 컴퓨터 상대로 싸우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병력은 아마 거의 정예 상대로도 제가 이 타이밍에 거의 한 2배 가까이 되더라고요. 뭐 병력에서 도저히 컴퓨터가 감당할 수 있는 그 속도가 아니죠, 이건. 병력 200은 이제 병력 200은 끝나지 않습니다. 이제 포지를 조금 늦게 올렸어요. 병력을 빨리 찍으려고. 뭐 이렇게 업그레이드 같은 건 쉴 새 없이 이제 시간 증폭을 걸어주시고요. 남아도는 이 넥서스에서 자원을 꾸준히 쓰는데도 이제 자원을 꾸준히 쓰는데도 자원이 남아돈다 싶을 때는 이렇게 게이트를 늘려줍니다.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병력 소모가 안 되니까 돈이 남아도는 거죠. 컴퓨터가 망해갖고 끝났으니까.
네, 수고하셨습니다. 간단하게 리플레이 한번 확인하고 넘어가자고요. 9분? 9분의 병력이 200 모였네. 이게 솔직히 말해서 별로 빠른 건 아니에요. 진짜 고수분들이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아마 한 15초, 20초도 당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0초까지 당길 수 있을라나? 모드로 해가지고. 제가 손속도 그렇게 빠르게 안 했거든요. 딱딱 할 것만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나는 프로토스고 컴퓨터가 지금 테란이죠. 보시면 뭐 여기까지는 뭐 one drop 비슷한 뭐 스타원부터 전통적인 빌드 오더였고요. 인구 22, 23쯤에 이렇게 연결체 20, 저 같은 경우 22대 이거 앞마당 연결체를 먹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남는 자원으로 two gate 올렸죠. 자, 8배속. 자, 본진에 남아돌던 일꾼 활성화 시켰고 40초 반에 제가 긴장하라고 했어요. 인구수 40초 반 또는 중반에 세 번째 트리플 이거 연결체를 가져갑니다. 넥서스를 시간 증폭으로 일꾼들 펌핑 한번 해갖고 자원 수급 올려주시고 8배속, 4배속, 컴퓨터 인구 50, 56, 나는 이제 80. 슬슬 인구수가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트리플이 활성화되면서. 요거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이 pylon이 안 막히고 꾸준히 여유가 있는 그거 같아요. 근데 제가 솔직히 그게 잘 안 되더라고, 100%. 아까도 게임하면서 몇 번 막히는 그 죄송한 모습 보여드렸는데 그래도 자원은 꾸준히 제가 소모를 했죠. 115 dropship 하나 잡아줬고 7분 40초, 161, 165 요럴 때 인구가 조금 아쉬운 모습이 있었지만 대신 또 자원은 없었어요. 173 인구 끝 인구 늘어나고요. 179, 184, 8분 40초, 그죠? 고수가 하면 8분 40초 그럴 때쯤에도 200이 될 것 같아. 내가 보니까. 내가 실수가 좀 있었는데도 9분에 이제 병력 200이 딱 완성이 됐으니까 9분에, 그죠? 아까 9분에 완성이 됐어요, 여러분. 8분 57초에서 다시 한번 틀어볼게. 9분에, 지금 9분 1초, 1초 지나갔지만 아까 9분에 8분 59초 내지 9분에 200이 됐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좀 더 완벽하게 최적화를 하면 한 10초, 15초도 당기는 게 가능할까 잘은 모르겠어요. 내가 솔직히 손이 빠른 편이 아니라서 진짜 고수분들이 정확하게 탁탁 자로 잰 듯이 하시면 얼마나 단축될지는 모르겠는데 9분에 이렇게 200만 뽑으셔도 뭐 부실 골프는 아마 그냥 씹어 먹으실 겁니다. 뭐 전혀 이게 느린 건 아니거든요, 속도가. 내가 스타2가 어느 정도인지는 모르겠는데 9분에 이렇게 200 찍으면 확실히 병력 뭐 빡세게 자원 빠듯하게 보이시죠? 자원 빠듯하게 잘 쓴 거예요. 그 뒤로는 이제 한타러시 가서 끝내버렸죠. 컴퓨터 보시면 보세요. 병력 100도 안 되는데 대신 이건 정예 난이도가 아니니까 그런 점은 있어요. 근데 정예도 거의 제가 한 1.5배 이상, 인구수 50 차이 이상 나더라고요. 이 빌드 오더로 하면. 자, 이건 뭐 볼 거 없으니까 그 때려 부수는 게 다니까 끄도록 합시다. 점수창은 이제 못 보네. 이를 꺼버렸더니. 네, 수고하셨습니다. 9분 전에 스타2에서 이제 인구 200 빨리 찍는 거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